오늘 멋진 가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코치 퀸 백 CY 육백오십칠 SV/BK입니다. 이 가방은 저에게 소중한 동반자가 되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이 첫인상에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블랙과 실버의 조화가 심플하면서 고급스럽습니다. 사람들이 자주 어디서 샀어요? 라고 물어봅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서 소지품을 많이 가져다녀도 걱정이 없었습니다. 비 오는 날에도 잘 견뎌냈습니다. 수납 공간이 실용적입니다. 여러 포켓으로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청바지와 티셔츠, 원피스와 매치해도 잘 어울립니다. 착용감이 기대 이상입니다. 가벼워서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이 없고 스타일 변화도 가능합니다. 가격 대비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. 처음 망설였지만 사용해보니 충분히 가치 있다고 느꼈습니다. 코치 퀸 백은 저에게 자신감을 주는 아이템입니다. 고민 중이라면 꼭 추천드립니다. 지금 확인해보세요.